시간에 계속해서 요한복음에 나타난 에고 에이미라는 주제로 지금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에고 에이미는 헬라어를 발음한 표현으로서 이것을 우리말로 번역을 하게 되면 자기를 소개할 때 사용하는 표현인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 표현은 요한복음에만 나타나는 아주 독특한 표현으로서 요한은 이 표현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소개함으로써 주님이 자기 백성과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신지를 우리에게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요한은 그의 복음서에서 에고 에이미를 총 일곱 번 사용을 했습니다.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생명의 떡, 세상의 빛, 양의 문, 선한 목자, 그리고 부활과 생명, 이 다섯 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으로 마지막 일곱 번째 에고 에이미인 포도나무이신 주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실 여섯 번째 에고 에이미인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어, 생명이니 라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아야 하는 것이 순서상 맞는데, 이 말씀은 앞서 살펴보았던 말씀과 내용이 중복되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생략하였고요. 어, 마지막 일곱 번째 에고 에이미를 살펴봄으로써 어, 이 시리즈를 마칠까 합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을 보면 여러 곳에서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가르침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신자의 연합입니다. 특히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바울 서신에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표현 중 하나로서 어쩌면 바울 신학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중요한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바울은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그리스도와 신자의 연합을 강조를 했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리스도와의 연합의 비유를 통하여 보여주는 말씀인데, 특별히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통하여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갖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가지가 해야 하는 역할이 무엇입니까? 가지는 어떤 역할을 할 때 가지로서의 그 일을 충실하게 할 수 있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까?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죠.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셀 수 없을 정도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이 가지가 해야 하는 역할이고 농부가 가지에게 바라는 소원이겠죠. 만약 포도나무의 가지 중 일부가 풍성한 열매를 맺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쓸모가 없어지니 농부는 가지치기를 합니다. 포도나무에서 잎이 나기 시작하면 농부는 작은 가지들을 제거하게 되는데요. 그럼으로써 열매를 맺는 주된 가지들이 충분한 영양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이를 볼 때 가지가 열매를 맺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포도나무에 온전히 붙어 있는 것, 포도나무에 온전히 거하는 것입니다. 가지는 자기가 열매를 맺어야겠다는 어떤 의지적인 결단과 노력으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나무에 온전히 붙어 있어서 나무로, 나무로부터 충분한 영양분을 공급받을 때 비로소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죠. 이 그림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그 비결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열매 맺는 풍성한 삶을 어, 살고 싶어하죠. 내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며 살아가고 싶어하고 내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높임을 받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그러한 삶을 우리는 살고 싶어합니다. 신자라면 반드시 이런 복되고 영광스러운 열망이 그의 마음 안에 일어나게 되어 있겠죠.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날마다 이상과 현실의 괴리감 때문에 좌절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때로는 내가 정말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맞는 것인지 의심하기까지도 합니다. 이상과 현실의 괴리감을 극복하기 위하여 우리는 아둥바둥하죠. 새벽 기도를 통하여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으며 살아가려고 우리는 애쓰고 몸부림을 치지만 현실과 이상의 그 넓은 괴리는 좀처럼 좁혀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넓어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누가 봐도 따먹고 싶을 만큼 먹음직스럽고 싱싱한 열매가 맺히는 것이 아니라 거칠고 상품 가치가 전혀 없는 들포도의 열매를 맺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현실과 이상의 이 넓은 괴리감을 어떻게 극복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되고 영광스러운 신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가지인 우리가 포도나무이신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할 때만 풍성한 열매를 우리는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상호 내주의 친밀한 관계가 될 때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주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상호 내주의 그 친밀한 관계 속으로 어, 들어갈 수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보면 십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죠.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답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사랑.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계명에 우리가 순종을 하게 될 때에 우리는 주님과 친밀한 관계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내가 주님의 계명에 순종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서 친밀한 관계에 들어간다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이미 주님과 연합되어 있는 상호 내주의 관계이죠. 어, 비록 주님은 공간적으로는 우리와 굉장히 어, 긴 어, 공간적인 간격을 가지고 있지만 성령이 주님과 우리를 연결해주는 끈이 되어서 연합하게 하시는데, 이때 믿음이라는 도구를 사용함으로써 그리스도와 우리를 연합하게 해줍니다. 그런데 우리는 경험적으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매일의 삶에서 주님과 이런 친밀한 관계를 누리지 못한다는 것을 말이죠. 어떤 날에는 내가 주님의 사랑을 충만히 누리고 있는 것 같이 우리가 느끼지만, 반면에 또 어떤 날에는 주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고 주님과 멀어진 것처럼 우리가 느껴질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 주님과 멀어진 것 같고 내가 주님의 사랑을 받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까? 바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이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도 죄를 지었을 때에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것 같은 경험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라고 부르짖었던 것이죠. 반대로 언제 주님과 깊은 사랑의 관계 안에 있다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까? 내가 주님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존귀한 자녀이자 백성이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언제 경험을 하셨습니까? 바로 주의 계명에 순종했을 때 주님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경험적으로도 깨닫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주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이 열매 맺는 삶의 비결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주님의 계명이 우리에게 굉장히 무겁게 다가옵니다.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계명이 서로 사랑하라라는 계명이기 때문인데요. 그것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라는 구체적인 계명입니다. 사랑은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단어이죠. 특별히 기독교만큼 사랑을 말하고 또 사랑을 강조하는 종교도 없고 공동체도 없습니다. 그런데 또 이 단어만큼 우리에게 부담을 주는 단어는 없죠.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는 것이 그만큼 어렵기 때문이죠. 더군다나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사랑이라는 그 기준에 도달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이 그냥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라고 덧붙여 말씀하신 것이 결정적인 부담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성경이 사-, 말하는 사랑은 굉장히 명확하죠. 원수마저도 용서하는 사랑이고, 주님이 십삼 절 말씀에서 말씀하시듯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아끼지 않고 버리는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 사랑을 자신의 삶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세상이 말하는 사랑과는 굉장히 질적으로 다른 차원의 사랑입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가 생각하는 사랑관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 명의 사람에게 한번 사랑이 무엇인지 물어보십시오. 저마다 생각하는 사랑이라는 것에 대한 관념과 생각이 다 다릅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사랑이라는 단어를 떠올렸을 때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관념이라도 있었지만 다원화된 현대사회에서는 저마다 사랑이라는 것을 다 다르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희 청년들한테 한번 전화를 해가지고 심방할 겸 전화를 한번 했, 했, 했습니다. 그리고 어, 통화가 시작되자마자 좀 양해를 구하면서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네가 생각하는 사랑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 전부 다 당연히 오 초 정도 침묵이 이어졌는데요. 근데, 어, 한 여섯 명, 일곱 명 정도한테 이제 제가 물어는 봤는데 다 사랑에 대한 생각이 다 달랐습니다. 그 중에 어떤 한 사람은 굉장히 모범적인 답변을 했는데요. 사랑이 무엇이냐 물어보니까 바로 떠올리는 게 예수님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요. 어, 청년들이 저한테 이야기를 했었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희생으로 정의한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고요. 의지가 되고 도움이 되는 것으로 정의를 했던 사람들도 있고, 용서하는 것, 그리고 또 나보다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는 것, 그리고 또 남자와 여자 간의 이성 간의 그러한 사랑을 말한 청년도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인가를 주는 것으로 사랑을 정의를 했던 청년들도 있었습니다. 저마다 생각하는 사랑이 다르고 자기가 생각하는 범주 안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사랑은 다릅니다. 기준이 굉장히 명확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기준이 굉장히 가혹하리만치 높게 여겨집니다. 더군다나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만연한 자기 중심성의 현대사회에서 주님의 계명을 실천하는 그러한 이타적인 삶은 가히 실현이 불가능할 것처럼 여겨지는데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이 세상을 떠나 다른 공간으로 이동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니죠. 그렇기에 우리는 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시대 정신에 그대로 노출이 되며 살아갑니다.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공기를 마시는 것처럼 그 시대의 정신을 호흡하며 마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그러다 보니 교회는 시대의 정신에 그대로 노출이 되어버렸고 영향을 받았고 이제 교회도 자기 중심성의 원리가 지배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 중 누구도 이 문제로부터 절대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나는 자기 중심적이지 않고 다른 사람을 향한 이타적인 삶을 살고 있고 또 그것을 지향하며 나는 살아가고 있다라고 누가 자신 있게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런 자기 중심성을 버리고 이타적인 삶을 지향해야 합니다. 물론 그것이 쉽지는 않죠. 인간이 가지고 있는 부패한 본성과 또 이 시대 정신을 거스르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계명을 기억하며 자, 자신을 쳐서 복종시킴으로써 주님의 계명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시고 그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여서 하와를 창조하셨죠. 그때 아담이 하와에게 처음으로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니라. 굉장히 아름다운 사랑의 고백을 아담이 하와한테 했는데, 이 사랑의 고백을 남자가 여자에게 또는 여자가 남자에게 하는 어떤 이성 간의 사랑의 고백으로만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된다면 이 고백이 가지고 있는 매우 깊은 그 의미를 축소시키는 그러한 어, 잘못을 저지르, 저지르게 되는 것인데요. 이 고백은 하나님이 원하셨던 원래 공동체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고백입니다. 즉, 사랑이 중심이 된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주는 고백이죠. 그래서 만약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지 않았더라면 아담과 하와가 가인과 아벨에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니라 라는 고백을 했을 것이고, 가인과 아벨도 서로에게 동일한 고백을 했을 것이고, 그들의 후손 또한 그들의 조상들에게 그리고 그들 형제들에게 똑같은 동일한 고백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게 됨으로써 모든 질서가 바뀌게 되었고 이 사랑의 고백은 깨어지게 되었고, 이제 서로를 향한 사랑의 고백이 아니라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질투, 이런 고백들만이 우리에게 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죄로 일그러진 이 세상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원래 의도하셨던 그 사랑의 공동체로 회복을 계획하셨고 또 그것을 실행을 하셨는데, 그 사랑의 나라가 완성된 곳이 바로 반드시 미래에 임하게 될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죄가 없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자기 중심성이 사라지고 타자를 향한 사랑만이 존재하겠죠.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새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는 서로를 향하여 반드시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니라 라는 아름다운 사랑의 고백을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미래에 완성될 사랑의 나라가 무엇이고 또 어떤 맛을 내는 나라인지 이 땅에서 미리 보고 맛볼 수 있도록 한 공동체를 세워주셨는데, 그것이 구약 성경에서의 이스라엘이고 신약에서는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명심해야 할 것이 있으니, 교회는 미래에 완성될 사랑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이 세상에 미리 보여주고 맛보게 해주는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무순을 한번 먹어보셨죠? 무순이 무엇입니까? 무의 싹이 무순이지 않습니까? 무의 싹임에도 불구하고 그 무순을 먹으면 어떤 맛이 납니까? 무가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쌉싸름하고 달짝지근한 맛이 무순에서 나지 않습니까? 교회도 무순과 같은 역할을 해야 합니다. 교회에 왔는데 밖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 보여서는 안 됩니다. 자기 중심적인 모습이 보여서는 안 됩니다. 시기하고 미워하고 질투하는 모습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것들은 있다면 버려져야 되는 모습들입니다. 무의 맛을 미리 맛볼 수 있는 무순처럼 완성될 사랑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이 땅 가운데 보여주고 맛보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는 주님의 계명이 여러분들에게 부담으로 다가오십니까? 우리는 도저히 이 기준에 도달할 수 없을 것만 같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사랑도 사랑을 받은 사람이 사랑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습니까? 죄인이자 원수인 우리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희생한 그 큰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 사랑을 받지 않았습니까? 성령을 통하여 이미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부은 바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힘입어 그 사랑을 기억하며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신 주님의 계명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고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질투만이 있는 것을 우리가 과연 교회라고 할 수 있을까요? 화려한 건물, 넓은 주차장, 수많은 인파, 그 밖에 모든 것을 다 갖추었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저 빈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가진 것은 없다 하더라도 모든 면에서 서툴고 사랑, 서툴다 하더라도 사랑이 있다면 그곳에는 기쁨과 평화, 소망이 있으며 미래에 완성될 사랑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큰 사랑, 죄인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아끼지 않고 그 크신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며 우리 교회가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한 교회가 되어서 사랑이 무엇인지 모르는 이 세상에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맛보게 해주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동체가 사랑의 공동체를 지향하고 몸부림을 칠 때에 포도나무이신 주님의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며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서로 사랑하라라는 주님의 계명에는 또 다른 의미가 함의가 되어 있는데요. 이 계명의 순종함을 통하여 주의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모습 자체가 열매를 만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열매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보통 열매라고 한다면 갈라디아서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떠오르는 인격적인 변화를 우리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물론 그것도 포도나무에 거하는 가지가 맺는 열매임이 틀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지가 거하는 포도나무가 바로 주님이기 때문에 주님을 닮아가는 인격적인 변화의 열매를 맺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겠죠. 그런데 우리가 십오 장의 문맥을 보게 되면요, 이 열매는 인격적인 변화만을 의미하는 열매가 아니라 복음 전도와 선교를 포함하는 열매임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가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가서 열매를 맺게 하다를 단순히 인격적인 변화로 보는 것은 다소 무리가 있겠죠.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이것은 복음 전도와 선교를 통하여서 새로운 회심자를 얻는 열매를 의미합니다. 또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십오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이 십오 장 전체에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복음 전도와 선교인데요. 우리가 주님의 계명에 순종해서 서로 사랑할 때 이와 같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서로 사랑하는 그 모습 속에서 우리가 주님의 제자인 것이 드러나고 입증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라라는 주님의 계명에 순종할 때 우리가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온전히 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그 모습이 회심자를 얻는 열매를 산출하게 됩니다. 사실 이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통하여 보기 원하셨던 열매이기도 한데요. 성경 다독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것입니다. 이사야 오 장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면 그 유명한 포도원 노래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거기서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이고 농부는 하나님이며 포도나무를 통하여 하나님이 보길 원하시는 열매는 공의와 정의입니다. 이사야 오 장 이 절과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칠 절입니다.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포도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여기서 공의와 정의가 궁극적인 열매는 아니겠죠. 공의와 정의를 행함으로써 이스라엘이 맺어야 할 궁극적인 열매는 바로 열방을 비추는 빛이 되는 것이며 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공의와 정의를 행함으로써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어야 했습니다. 어두운 세상 가운데 홀로 우뚝 선 그 빛을 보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이 빛 가운데로 나아와 하나님을 알게 되는 복의 통로가 그들이 맺어야 하는 궁극적인 열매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일에 실패를 했었습니다. 공의와 정의 대신 행악과 횡포를 행하며 일삼으며 어둠에 동화되어 버리는 모습을 그들은 보여주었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하여 맺기 원하셨던 열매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형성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인 교회를 통하여 보기를 원하십니다. 말로써 복음을 전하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특별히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통하여 복음이 드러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이 전혀 볼 수 없는 이 세상에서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얼마나 큰 울림이 그 모습 안에 있겠습니까? 마치 아무 빛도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비치는 그 작은 빛이 귀하고 어둠을 밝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시대가 악하면 악할수록, 점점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사랑하는 우리의 모습은 세상에 큰 울림을 주게 됩니다. 그 예로 선교사들이 대구에 들어왔을 때의 한 일인데요. 어, 사랑에 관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세상이 보여주는 방식과 다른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에 놀라운 힘이 있음을 보여주는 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대구의 개신교 선교사들이 들어왔을 때 그들이 거점으로 삼았던 지역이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는 대구의 시내이죠. 물론 그곳에 대구 읍성이 있었기 때문에 선교사들이 어, 거기를 거점으로 삼았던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약령시가 있었기 때문에 선교사들은 이곳을 거점으로 삼았습니다. 왜냐하면 약령시가, 약령시에서 그 장이 열리는 날에는 전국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약령시에 왔기 때문에 선교사들이 그 모습을 보고 여기를 거점으로 삼았던 것인데요. 그 수많은 선교사들 중에 어, 안의화라고 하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안의화라고 하는 선교사가 있습니다. 어, 그 선교사는 이름은 그 아담스, 아담스라고 하는 선교사인데요. 어, 지금의 계산성당이죠. 그 계산성당 뒤쪽 출구를 보게 되면요, 두사충과 뽕나무 골목이라고 하는 설명과 함께 벽에 어떤 벽화가 그려져 있고 조형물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옛날에는 그쪽에 뽕나무가 굉장히 많이 심겨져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것을 뽕나무 골목이라고 이름을 불렀다고 합니다. 이 아담스 선교사가 한날은 이 뽕나무 골목에서 어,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요. 그 골목이 지금처럼 넓지는 않았겠죠. 이제 좁은 골목이었을 거로 생각이 되는데 열렬히 복음을 전하고 있는 그때에 한 어떤 일꾼이 지게에 나무를 메고 그 골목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지나가다가 그만 그 나무로 선교사의 얼굴을 베어버리고 말았는데요. 그 당연히 피가 났겠고, 어, 일꾼을 비롯하여서 어, 당시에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던 많은 인파들은 아, 이제 저 일꾼은 큰일 났구나. 뭐 곤장을 맞든지 아니면 또 다른 형벌을 받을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 왜냐하면 어, 그때 당시 조선 사회만 하더라도 그 계급 사회였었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사람들은 그 선교사를 양반으로 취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꾼이 양반에게 상처를 입혔다. 이거는 그때 당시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죠. 그런데 뜻밖에도 이 선교사가 어떤 행동을 했냐 하면 꾸짖고 때리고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일꾼을 용서했습니다. 당신이 잘못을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을 했으니 오히려 그 일꾼에게 용서를 구했던 것인데요. 그 모습이 당시 일꾼뿐만 아니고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던 수많은 인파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중에 그 모습에 감동이 되어서 회심을 했던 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여기 제일교회, 제일교회 최초의 세례자인 서자명이라고 하는 여성입니다. 그 여성은 선교사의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상투를 자르고 회심을 하고 교회에 등록을 하고 세례를 받았는데요. 이 여자가 어떤 역할을 했냐면 지금의 동산병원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옛날에 제중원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이 선교사님들이 척박한 이 땅에 와가지고 선교 활동을 막 하고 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몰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자기들이 원래 이 땅에 왔었던 그 목적, 복음을 전하는 것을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환자를 치료함으로 통해 가지고 그 사람들이 무기력에 빠지고 우울증에 빠지고 내가 왜 이 척박한 땅에 와가지고 이 고생을 하고 있는지 회의감이 들 정도로 선교사님들이 굉장한 어떤 스트레스를 받았고 그 일 때문에 어려워했는데요. 그때 서자명이라는 이 여성 성도가 환자들에게 그 진료를 받기 위해서 길게 줄을 서고 기다리고 있는 환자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복음을 전하고 전도지를 주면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녀의 투박하면서도 진솔한 성경 이야기는 많은 환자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녀의 헌신 덕분에 선교사님들의 부담은 줄었고 복음 전도의 열매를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과 다른 우리의 삶은 반드시 세상에 큰 울림을 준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없는 이 세상에서 서로 사랑하는 모습이야말로 우리가 주님의 제자임을 입증하며 복음 전도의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진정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반드시 형제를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구별은 되지만 분리는 될 수 없는 한 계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면서 정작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모습은 모순이며, 이것을 역으로 생각을 하게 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보이는 형제를 향한 사랑으로 반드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다시 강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에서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사랑을 여러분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실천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큰 사랑을 입고 경험한 너희여, 이제 가서 그 사랑을 실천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의 삶을 살기 위해 고군분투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주님이 자기를 버린 사랑으로 우리를 제자로, 자녀로, 그의 백성으로 세우신 목적입니다. 우리의 이 부르심을 기억하며 우리가 받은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풍성한 열매를 맺는 우리 성광교회가 되길 바랍니다.